경상북도 이철우 지사는 17일 구미를 찾아 코로나19 이후 구미 지역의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지역 현안을 직접 살폈습니다. 먼저 이 지사는 주 인탑스를 찾아 지역의 산업단지 대개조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와 함께 대개조 사업으로 구미 국가산단, 성주산단, 칠곡 왜관산단을 연계한 정보통신기술 산업 활성화 등 추진 계획을 밝혔고, 미래차용 2차전지 지원센터 구축 등 11개 사업에 대해 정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. 이어 이 지사는 구미상공회의소에서 지역 기업인들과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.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응하기 위해 지역 첨단 산업 육성을 비롯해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 지사는 정부 정책인 디지털 뉴딜 정책을 통해 지역의 일자리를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구미상공회의소와 함께 지역경제 회복에 온 힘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스마트 산단 지정과 산단 대개조를 통해 향후 구미 산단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주목됩니다.